뭐야 이게 갑자기 컵이 된다고? 으아, 촉수물이었누. 으아, 으아, 개좋아. 으아, 으아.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게임 바로 Wurroom이라는,
멘탈 다 나갔네.
조용히 하세요. 아주 다른 의미의 힐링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제작자가 무슨 생각을 하고 만들었는지 모른 그런 심오한 게임입니다. 아무튼 게임을 진행해볼게요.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뇌를 눈에 뭐 눈이 생겼어요. 아, 좋아요. 뭔가 좀 뭐가 왔는데? 의자인데? 내가 좀 거슬리니 얘들아? 잠깐만 기다려봐. 자, 이거예요. 이거 온 겁니다. 오케이. 오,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야, 꼭지! 호, 뭘까? 으아, 뭐야 이게 갑자기 컵이 된다고? 으아, 촉수물이었누. 으아, 으아, 개좋아. 으아, 으아, 나무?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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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나무띠? 뭘까요? 뭘까요 이게? 뭐야 이게? 똥 만드는 것 같아. 지우개 똥 만드는 게임인가? 오, 아, 오, 사람이 들어갔어요. 오, 오, 뭐야 이게? 아니 뭐야 이거? 정말 좋은 힐링 게임이다. 으아! 오, 잠깐만, 나 손 흠수됐어. 오, 눈이야. 이젠 눈이야.
누구인가?
히히, 히, 히, 히.
가만히 관심법으로 보았소이다.
뭐지? 얘들아, 이거 무슨 게임일까 얘들아? 오, 아, 귀눈. 귓밥을 만들어. <gasps>
여러분 안녕하세요. 거기 만지면 안 돼요.
오, 기분 나빠. 이게 뭐야? 아, 진짜 기분 나쁘다.
아이고, 뭐야 이거. 마인부 그 꼬리가, 아이 지금 머리 그거 같다. 아무튼 진짜 이런 게임 하는 건 나밖에 없을 거야 진짜로. 그치, 부금이 좀 그렇죠. 오, 저 사람을 만들어냈어. 근데 저거 사람이라고 말하기는 좀 뭔가 비하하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긴가? 오! 자, 여기 타봐요. 타세요. 뭔가 프로토스? 슬라임 같아? 자, 오늘은 슬라임 게임입니다. 뭐, 어디로 가야 하오? 오, 아, 이렇게, 아, 오. 손가락 만들었죠? 아, 이쪽으로. 오, 안 돼! 잡아먹힌다! 안 돼! Game over. 기껏 만드는 애를 저렇게 죽여버린다고? 그러면 안 되지 않나? 뭐 일단 여기. 오, 뭐야. 기분 나빠. 오, 뭔가 방금 좀 너무 좀 야했어. 어느 부분이? 어우, 야. 뭐지? 오, 갑자기 또 저렇게 만들어버린다고? 발이 5개인데? 발가락이? 그러면은, 5, 5, 25. 음? 갑자기 손이 흡수돼서 발가락이 또, 오, 뭐야. 갑자기 발가락으로 전환됐어. 으아. 갑자기 또? 좀 게임이 좀 이상하네요. 야, 뭐야, 이거. 으아! 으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거 좀 더러운 게임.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안 돼! 또 잡아먹힌다! 잉? 뭘까요? 이 게임 비정상. <laughs> 뭐야, 이게. 뭔지 모르겠어. 뭔지 모르겠지만 계속 진행이 돼. 으아. <laughs> 갑자기 살아버리네. 아, 근데 진짜 이거 제작자분의 진짜 머릿속이 정말 이상한데? 어떻게 하면 이런 게임이 나올까? 어떻게 하면 이런 게임을 만드는 걸까? 정말 이상한 사람이네요. 핑핑이다. мя우 мя우. 뭐 누르는 것도 없어. 오, 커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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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진다. 존나 크다. 손이 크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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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아, 괜찮아. 방제 냅둬 그냥. 에이, 몰라.
뭐가 어떻게 된 거냐? <laughs> 뭐야 이게? 이걸 해석할 수 있을까? 과연 시청자분들이? 보는 사람도 이거 뭔지 모르겠어 할 텐데. 뭐야 이게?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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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해. 게임 너무 야하다. 한 번 더. 갑자기 손이 나온다고? 한 번 더? 뭘까? 와 진짜 뭐냐? 나도 이거 선물 받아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그냥 난 그 사람을 저주하려고요. 도대체 난 항상 게임 추천받으면 정상적인 거를 못... 아니 갑자기 물고기요? 엥? 풍선껌? 엥? 엥 세상에. 갑자기 사람이 나온다고? 정말. <laughs> 해파리. 야, 이 게임은 의미를 찾으면 절대 안 될 것 같다고? <laughs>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참신 100점. 잠깐만. 내 손! 갑자기 심해어가 된다고? 뭐냐 이거 진짜 게임 이상해. 똥 싼다. 카이바쿤 게임도 이상한걸. 에이. 전 정상입니다. 저는 항상 정상이었어요. 엄청 반갑습니다. 아, 이거 여기다 넣으면 되겠다. 이거 넣으면 되겠다. 안 넣어져. <laughs> 여기다 넣어야 돼. 아니, 정상임 진짜임. 믿어주세요. 아니 뭐야 이거 뭐야. 허허 진짜 이거 해석하면 내가 진짜 문상 준다. 오, 설마 숟가락을 만들기 위함이었던 건가? 황금 숟가락을 만들기 위함이었던 건가? 어허, 어허. 이걸 파야 된다고? 갑자기 금수저? 아, 촉수물! 컵에서 촉수가 나와요. 으아, 녹는다. 녹아버렸다.
으아. 우와. 설마, 아이고, 아이고. 우와, 현놀림이 미친. 갑자기 흡수? 아, 뭔 소리야. <laughs> 갑자기 시메어가 나왔다가 석가면 나오고, 아, 조조! 이게 바로 석가면을 만들기 위한 제작 과정이었던 건가? 조조의 기묘한 모험이 이렇게 만들어진 거였구만. 어허허. 어허허. 석가면 시뮬레이션. 이걸 이렇게 된다. 사람이 될까 말까 하다가 이상하게 변해버린단 말이지. 자력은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Wurroom. 오, 호호호호호, 오호, 진짜 정말 여러분들이 이거를 해석하신다면 저는 문상을 드리겠습니다. 아, 네, 진짜 이건 정말 돈을 걸어야겠다. 아, 난 모르겠다. 이거 진짜 무슨 게임일까? 네, 정말 이거는 해석을 할 수가 없는 게임이었던 것 같네요. 네.